모든 강아지들은 잘 배울 수 있을 거예요. 보호자님, 늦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. 퍼피 training, 퍼피 교육이 왜 영상으로 필요하냐면 많은 보호자님들의 반려견들은 지금 당장 교육센터에 갈 수 없기 때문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퍼피 트레이닝만큼은 집에서 반려견하고 같이 보면서 가르칠 수 있는 영상 교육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요. 여러분들의 반려견들은 야외를 잘 못 나갈 가능성도 있고요. 나가더라도 다른 강아지하고 접촉을 안 해야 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. 그럴 때 그냥 집에만 있는 게 아니라 영상 교육을 통해서 지금 어떤 자극을 줘야 되는지, 무엇을 가르쳐 줘야 되는지, 지금 생기고 있는 이 친구의 여러 가지 변화와 행동들을 보호자님들이 영상을 통해서 습득을 하시고 반려견한테 적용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. 우리 보호자님께서는 지금 입양하시려고 하는 또는 입양하신 그 반려견의 좋은 보호자가 될 필요는 있잖아요. 또 보호자님도 그렇게 되고 싶은 거죠. 그렇다면 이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몇 가지 내용들을 꼼꼼히 새겨 들어보시면, 또 몇 번 반복해 들어보시면 굉장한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이 영상에는 제가 한 20년 넘게 퍼피를 만나면서 아기 강아지들을 만나고 또 보호자님들을 만나고 보호자님들이 어떤 환경 속에서 살고 있고 또 어떤 조언들을 들으면서 반려견을 키울지 강아지를 키울지를 알고 있어요. 그렇다 보니까 이 여러 가지 경험들과 제 노하우라고 하는 것들을 다 포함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이 반려견을 키움에 있어서 영상 교육만으로도 강아지를 정말 예쁘고 좋은 시기를 잘 보낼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좀 정리를 잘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. 제 노하우와 보듬이 갖고 있는 경험과 이런 것들을 축적했으니 보호자님들이 보셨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좋은 반려인으로서 정말 내가 사랑하는 반려견에게 뭔가를 가르쳐주고 싶어하는 보호자로서 접근해 보시면 모든 강아지들은 잘 배울 수 있을 거예요. 보호자님, 늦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.